한 여성이 필사적으로 백십이에 전화를 걸며 여기 납치된 것 같아요 라고 신고했는데 경찰은 이를 단순 부부싸움으로 여겼고 신고자는 끌려간 장소까지 또박또박 말했지만 경찰은 이 전화를 무시했고 출동하지 않았음. 다음날 새벽이 밝아올 무렵 그녀는 이백팔십 조각으로 해체된 끔찍한 모습으로 발견되었으며 현장에 있던 응급구조사의 증언에 따르면 뼈가 드러나 보일 만큼 살을 있는 대로 다 발라낸 상태였다고 말했음. 범인은 불법 체류 중이던 조선족 남성 오원춘이었는데 그는 퇴근하던 이십 대 여성을 납치해 자신의 집으로 끌고 가 성폭행을 저질렀고 이후 목을 조른 뒤 시신을 심각하게 훼손했음. 수사 결과 행동엔 망설임이나 충동의 흔적이 거의 없었고 돈도 분노 때문도 아니었다는 분석이 나왔으며 전문가들은 인간이기를 포기한 자라고 평가했음. 당시 경찰의 대응 또한 논란이 되었는데 초기에 경찰은 신고 통화가 일 분 이십 초였다고 했지만 취재 결과 실제 통화는 칠 분 삼십육 초였다는 사실이 드러났고 피해자가 정확한 위치 정보를 말했음에도 출동은 지연되어 결국 그녀를 살리지 못하였고 뒤늦게 경찰이 사과문을 발표했음. 재판에서 검찰은 뉘우침이 없고 죄질이 극악하다며 사형을 구형했고 이심에서 무기징역으로 감형되어 현재 죗값을 치르고 있다고 함.